할렐루야. 교회사를 보면은 구원에 대한 수많은 논쟁들이 있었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가 또는 인간의 행위로 구원받는가. 이게 초대교회 안에서도 여러 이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할렐루야. 오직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 할렐루야. 이거를 뭐 엄청나게 이렇게 강조를 했죠. 그렇게 많이 강조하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초대교회 내에도 다른 여러 이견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아주 강조를 한 거죠. 오늘날에도 이 진리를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지 못하는 그런 교인들이 우리 교회는 없지만 간혹 있어요. 이 진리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없는 그런 분들이 간혹 있다고요. 근데 오늘 성경의 말씀은 오직 우리가 은혜로 구원을 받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잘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당시에 그 세상은 전적인 타락 가운데 있었습니다. 전적인 타락. 우리가 잘 알잖아요. 가인의 후예. 이 카인의 후예들 뿐만 아니라 아담과 셋의 후예도 마찬가지로 타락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전부가 온 인류가 다 타락해가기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 처음에는 이 아담의 후예, 셋의 후예 같은 경우는 성경에 보면은 여호와 이름을 막 불러가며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가 그 가운데 있을 만큼 하나님을 잘 경외했지만은 나중에 가면은 이 카인의 후예가 이 셋의 후예를 침투하기 시작을 합니다. 침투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 카인의 후예가 셋의 후예에게 자기들의 어떤 불신앙과 그 다음에 불순종과 불경건과 이런 것들을 막 이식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거부하기 시작하더니 나중에 얼마간 세월이 흐르고 난 다음에는 셋의 후예들도 그 영향을 받기를 시작해요. 그래서 하나님 없는 그런 질서, 그런 문화에 익숙해지기 시작하더니 나중에는 죄를 짓는데 자기들이 더 열심히 죄를 짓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온 세상 가운데는 타락하지 않는 사람들이 거의 없을 만큼.
여러분, 칼빈의 5대 교리 가운데 첫 번째 교리가 뭐냐면 인간의 전적인 타락이에요. 완전한 타락. 예를 들어 가지고 이 컴퓨터에 바이러스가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 이 바이러스 때문에 내가 저장한 파일이 날아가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그 안에 내가 소중하게 모아놨던 고급한 그런 정보들이 다 날아가서 내가 사용하기가 어려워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이게 복구가 잘 안 돼요. 여러분, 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죄도. 죄가 인간 가운데 한번 딱 들어오고 나면 죄는 그 인간을 어떻게 몰고 가느냐? 전적인 타락 가운데로 몰고 갑니다. 처음에 죄 짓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죄가 내 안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이것이 확장성을 갖기 시작해서 내 인생을 완전히 전적인 타락, 완전한 타락 가운데로 몰고 가기 시작한다. 이거를 우리가 알고 죄를 경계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우리가 고쳐도 쓸 수가 없는 인간, 그렇게 만들어가는 거죠. 복구가 불완전한 인간, 그런 상태로 우리를 몰고 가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나가다 보면 간혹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아, 그래도 이 사람은 고치면 좀 괜찮겠구나. 다시 쓸 수가 있겠구나. 그런데 어떤 사람은 야, 이거 복구가 불가능한 거 아니야? 그런 사람들도 우리가 간혹 만나게 되잖아요. 우리가 그런 거를 전적인 타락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에 그거를 잘 알 수 있는 두 가지 중요한 표현이 있어요. 그런 상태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잘 알 수 있는 두 가지 표현이 있어요. 하나는 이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이 결혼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의 창세기 6장 2절의 말씀에 보면 시작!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누구냐? 당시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누구냐? 많은 신학자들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들이 천사를 이야기한다, 그런 사람들도 있었어요. 하면은 인간이 어떻게 해요? 인간이 어떻게? 천사와 인간이 결혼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천사예요, 인간이에요? 죄를 지으면 천사가 죄를 짓는 거예요, 인간이 죄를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은 틀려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옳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은 누구를 말하는 거냐? 그거는 제가 아담 얘기는 그만하겠어요. 셋의 후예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이 훼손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 이 셋의 후예들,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의 딸들은 누구겠어요? 당연하잖아요. 카인의 후예들이잖아요. 라멕 같은 사람은요, 자기 부인을 여럿 두고 그 다음에 사람을 그냥 막 죽이고 이런 사람들이 그 카인의 후예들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결혼을 했거든요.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이 결혼했어요. 결혼하면 이게 어떤 방향으로 가야 좋을까요, 여러분? 카인의 후예와 셋의 후예가 결혼했는데 카인의 후예의 방향으로 가야 될까요? 아니잖아요. 좋은 것은 뭐냐면 그래가지고 자녀를 낳아도 자녀가 어떻게? 누구의 방향으로? 셋의 후예를 닮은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오늘날 그 세상 가운데 보면은 그렇지 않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다. 그렇지 않는 경우도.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기는 좀 뭐합니다만은 셋의 후예를 만들 자신이 없으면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 생각을 많이 해야 된다. 생각을 많이 해야 된다. 나중에는요, 이끌려가 가지고 자기가 원래는 셋의 후예였는데 자기가 가인의 후예로 살다가 한 40년쯤 지나가 가지고 목사님 이제 돌아왔나이다 이러면서 돌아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교회 안에도 이렇게 새롭게 등록하시는 분들 가운데는 몇십 년 동안 나 원래 예수 믿었던 아가씨였는데 그 시댁에 가가지고 다 시아버지 시어머니 교회 못 나가게 만들고 이래가지고 그분들이 다 죽고 난 다음에 몇십 년이 지나고 나가지고 이제 내가 교회로 돌아옵니다 라고 하면서 우리 교회 등록하시는 그런 분들도 여러분 있어요. 그래서 저는 분명히 말씀드려요. 여러분, 그렇게 결혼했다 할지라도 이 카인의 후예 쪽으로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셋의 후예 쪽으로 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두 번째 표현은 뭐냐면 육신이 됨이라 그런 거 있잖아요. 육신이 됨이라. 여기 성경에 보니까 창세기 6장 3절 이 상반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랬어요. 사람들이 다 육신이 돼버렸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영이 거기에 거할 수가 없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는 사람이 영적인 존재잖아요. 그래 하나님의 성령과 교제를 나누는 그런 존재로 우리 인간의 마음속에다가 어떻게 영을 집어넣으셨잖아요. 영을. 그래서 인간은 영적인 존재인데 이 영적인 존재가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육신의 존재가 됐다는 거예요. 계속 육신만 알고. 다시 말하면 이 영적인 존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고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고. 그런데 육신의 존재가 되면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여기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셋의 후예들까지도 그렇게 돼버리고 나니까 하나님이 세상에 이게 소망이 없는 거죠. 소망이 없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칼빈이 전적인 타락이라고 그랬어요. 완전한 타락이라고 그랬어요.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데 육신의 소욕을 따라서 사람들이 살아가고, 그나마 예수 믿는 사람들도 다 그와 같이 육신의 소욕을 따라서 살아간다라고 하면 여러분 세상은 완전히 타락한 거 아니겠어요? 전적인 타락. 그래서 세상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6장 5절로부터 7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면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랬어요. 온 세상에 죄가 관영했다는 말이죠. 사람들은 마음속에 무슨 생각을 하든지 무슨 계획을 갖든지 다 그 마음에 품는 생각이 악했어요. 그러니까 외적으로 볼 때도 악하고 그 인간의 마음의 내면을 볼 때도 악하고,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까지도 지켜보시는 하나님이시니까 이거는 뭐 안팎에 쓸 데가 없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 창조했던 그런 형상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근심하셨다, 그리고 한탄하셨다라고 하는 표현이 두 번 나옵니다. 다 합쳐보면 몇 번? 세 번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완전하게 인간들에게 한탄하셨다. 여러분 그 결과로 하나님은 세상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신 거예요. 그래서 쓸어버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을 쓸어버린다. 이건 뭘까요?
육체의 사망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영적으로 보면 지옥 형벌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의 죄 때문에 자연의 모든 생명들도 다 그와 같이 쓸어버림을 당하게 되고, 또 사람들끼리 이루었던 사회도 마찬가지로 다 멸망을 당하게 되고. 그래서 여러분, 인간의 죄가 자연에 미치는 영향, 오늘 세상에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그죠? 태평양 한복판에 떠 있는 이 쓰레기 섬, 우리나라보다 훨씬 큰 쓰레기 섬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알 수가 없고 말이죠. 동물들이 그거를 먹다가 말이죠, 질병에 걸리고 죽어가기 시작하고, 이런 역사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의 죄악이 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 사람의 죄악이 자연 생명에 미치는 영향. 그래서 여러분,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꼭 인간 구원만 있는 게 아니라 사회 구원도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같이 있는 거예요. 이게 균형을 우리가 잘 갖춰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우리가 생각을 해볼 것은 노아와 그의 가족이 구원을 받았어요. 이런 세상에서. 당시에 인구가 어느 정도 되느냐, 신학자들이 추정할 때는 한 10억 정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10억 정도. 10억 정도의 인구 가운데 딱 구원받은 사람이 몇 명? 8명이잖아요. 야, 진짜 어쩌면 좋아요, 그래. 어쩌면 좋습니까? 여러분, 성경에 있어요. 베드로전서 3장 20절에 있는 말씀. 시작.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 여러분, 왜 노아와 그의 가족만 구원을 받았을까요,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이 사람들만 구원받을 자격이 있어서? 가장 대표적인 말씀이 창세기 6장 9절에 있는 말씀이잖아요. 시작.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이 말씀만 딱 읽어보면, 야, 그래도 다른 사람은 몰라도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구원받을 자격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의인이잖아요. 완전한 자잖아요. 하나님과 동행했잖아요. 근데 여러분, 저 말씀 가운데 당대에라고 하는 표현이 있어요. 당대에. 그때 동시대의 사람들보다는, 이런 표현이잖아요. 그러니까 의인인 것도 마찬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한 것도 마찬가지고, 사실은 그 동시대의 사람들에 비해서는, 그 당대에 비해서는 이 사람이 그래도 완전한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생각해 보니까 나중에요, 노아가 홍수 심판이 끝나고 난 다음에 술 취해가지고 하체를 다 이렇게 옷을 내려가지고 벌거벗은 상태로 누워 있었잖아요. 그 다음에 그것을 보고서 함이 들어왔다가 그걸 보고서 나가가지고 자기 형제들한테 흉봤잖아요. 그래가지고 저주를, 그의 자손들이 저주를 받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렇게 생각해 보면 노아라든가 그의 자녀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정말 다 의인이었나? 완전한 자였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이었나? 여러분, 그렇지 않다고요. 당대의 다른 사람들보다는 그래도 이 사람들이 훨씬 더 난 그런 사람들이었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 사람들도 죄인이에요. 엄격하게 말하면 홍수 대심판 때 같이 죽어져야 마땅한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8명을 살리셨다면 이거 어떻게 이해하면 좋겠느냐 이 말입니다. 이게 자격은 아니네. 그러면 자격은 그럼 뭐죠? 여러분, 로마서 3장 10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그랬잖아요. 그런데 창세기 6장 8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해답이 있어요. 시작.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저는 이것이 유일한 문장이라고 생각해요. 왜 10억 명 가운데 이 8명만 구원을 받을 수 있었느냐? 얼마나 완전한 사람이면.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노아와 그의 가족이 구원받게 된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거는 우리가 의인이고 우리가 완전하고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이래가지고 우리가 구원받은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우리가 구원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에베소 2장 8절로부터 9절에 있는 말씀 보겠어요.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그랬어요. 로마서 3장 24절에 있는 말씀도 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거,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게 된 거, 우리가 잘나서 그런 것도 아니고 교만할 이유가 하나도 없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실은 따지고 보면 노아가 의인이라고 불렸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여러분, 창세기 7장 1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시작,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그랬어요. 자, 다시 말하면 그 완전한 의가 있었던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의롭다고 보셨다는 거예요. 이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이 의롭다고 보셨다는 거죠. 제가 지난 수요일 날인가요? 수요일 날 설교를 하면서 바리새인 시몬 얘기를 했죠. 예수님의 비유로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되면 50데나리온 빚진 자잖아요. 향유를 부은 여인 500데나리온 빚진 자, 그만큼 죄가 무거운 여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생각할 때는 바리새인 시몬이 구원받기에 마땅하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누구를 택하셨냐면 이 향유를 부은 여인을 택하셨어요. 훨씬 더 죄가 많은데. 이걸 보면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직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밖에 없어요. 자, 예수님은 하나님 자신이세요. 근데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세상에 육신을 입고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대속제물이 되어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으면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느냐? 죄사함 받고 의롭다 칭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세 가지를 선물로 받게 되는데 구원과 영생과 천국을 선물로 받게 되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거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것으로 옷을 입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건 눈에 안 보여요. 죽을 때까지. 근데 죽고 나서 낙원과 천국에 갈 때가 그 옷이 드러나요. 할렐루야. 드러나요. 우리가 예수 믿으면 우리가 눈에는 잘 안 보이지만 영적으로 보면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낙원에 들어가고 천국에 들어가는 이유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 옷 입고 올라가니까 낙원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어떤 분이 이제 그렇게 얘기할지 모르겠어요. 목사님, 노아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훨씬 이전의 사람인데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 자신이신 줄로 믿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존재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노아를 의롭게 보신 이유는 뭐냐면 삼위일체 하나님 가운데 한 분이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 그 의 안에서 지금 누구를 보고 있는 거예요? 노아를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노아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의롭다고 여기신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의는 뭐냐면 법적인 의예요. 법적인 의. 그러니까 하나님이 의롭다라고 여기시면 그게 법이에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너 예수 믿는 사람은 왜 그래? 그렇게 얘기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여기시면 그게 법이에요. 심판하시는 분이 법이잖아요. 다른 사람이 아무리 뭐라고 얘기해도 소용없어요. 하나님이 심판주이기 때문에 심판주가 의롭다고 여기시면 의로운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창세기 18장 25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시작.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여러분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에요. 아니, 심판하시는 분이 너 죄가 있어 그러면 죄가 있는 거고, 심판하시는 분이 너 죄가 없어 그러면 죄가 없는 거예요. 그거 갖고 막 따지고 덤벼들고 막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자, 심판하시는 분이 땅땅땅 하면은 그게 법인 거예요. 그래서 이 노아는 그런 법적인 의를 가지고 있다. 하나님 그렇게 여기시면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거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이제 마지막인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도 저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해요. 자, 생각해 보세요. 노아만 그렇지 노아의 자녀들은 좀 제가 볼 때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 그런데 10억 명의 인구 가운데서 이 8명 또는 이 1명, 120년 동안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산 위에 올라가 가지고 그냥 그 노아의 방주 이렇게 구원의 방주 이렇게 짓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 다 사람들이 죄 짓는데 나만 이상한 사람인 거예요. 나만. 나만 이상한 사람이에요. 나만. 평범한 모든 사람들은 다 죄짓고 타락해서 죄악이 관영한 세상 가운데 나도 그 세상 가운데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영향이 없었겠어요, 여러분? 영향이? 죄의 기준도 여러분 달라졌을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성령님이 그 안에 역사하셔서 그 연약함을 도와주시는 거예요. 아이고 하나님, 저렇게 살아가야 되는 게 마땅하지 않아요? 예, 이놈아, 너는 그렇게 살아가면 안 된다. 너는 구별된 사람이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기 때문에 그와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치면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번 성회 때 믿음이 연약한 분들은 좀 은혜를 입으시기를 바랍니다. 음? 할렐루야. 믿음이 연약한 분들은 은혜를 입어야 돼요. 은혜를 입어요. 믿음이 또 작은 분들은 믿음이 강성하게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기 바랍니다. 그래서 은혜 충만히 받는 이번 성회 기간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